기미와 잡티, 색소 침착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줄 크림을 찾고 계신가요? 아이랩 멜라키 화이트닝 크림은 트라넥삼산 성분으로 강력한 미백 효과를 선사하며 피부 탄력과 주름 케어까지 동시에 도와줍니다. 낮과 밤 모두 사용 가능해 꾸준한 관리가 가능하며 모든 피부 타입에 적합한 저자극 포뮬러로 민감한 피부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부드럽고 촉촉한 발림성으로 흡수력이 뛰어나 피부에 깊은 수분을 공급해 하루 종일 건강한 윤기를 유지해줍니다. 실제 구매자들은 효과가 확실하다고 입을 모아 칭찬하며 피부톤이 한층 밝아지고 잡티가 옅어졌다는 긍정적인 후기가 많아 신뢰감을 줍니다. 또한 유향이 은은하게 퍼져 사용 시 기분 좋은 경험을 선사하며 뚜껑형 용기로 위생적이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초특가 혜택과 무료 배송으로 부담 없이 만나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